금일 추천 델피노 CC 설악플라자 CC 맛집은 노포기운 가득한 연탄불생구이입니다. 메뉴판 보시죠. 1인분에 12,000원이 넘지 않는 극강의 가성비에 감동이 밀려들어옵니다. 돼지 생갈비, 돼지 생목살로 시작합니다. 선홍빛의 신선한 돼지 육질의 텐션, 이게 1인분에 12,000원이라니 굽기도 전에 감동 쩔고요. 델피노 CC에서 버디 두 방 친 오늘의 히어로 아담한 치웅은 골프만 잘 치는 게 아니라 고기 굽기도 송추가 나골 직원 수준입니다. 육즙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잘 구워진 생갈비, 과연 그 맛은? 하지만 오늘의 숨은 히어로는 바로 요놈 돼지꼬리 소금구이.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그 맛은 어떨까요? 돼지꼬리라는 거북함과는 달리 맛의 신세계를 보게 되실 겁니다. 비싼 어떤 대창보다 씹는 식감이 뛰어나고 특히 이 집 특유의 간이 일품입니다. 고기로 인해 약간 느끼해진 속은 3,000원짜리 냄비라면과 2,000원짜리 된장찌개로 달래시면 됩니다. 린종이형 맛은 어떠요?
맛있어?
잘 먹었으니 흔적 남기고 갑니다. 오늘도 라운딩 후 한 끼 즐겁게 먹고 떠납니다. 지금까지 한번 다녀가면 속초에 가서 회가 아닌 돼지고기를 찾게 된다는 속초 연탄불 생구이였습니다.